자, 시작. 하나, 둘, 셋. 오. 시작. 오. 오. 자, 시작. 오. 자. 다치지 않게요. 시작. 오. 오, 멋져. 오. 자, 시작. 오.
왜 이렇게 걸을 때마다 발목이 아프지?
오, 멋져. 시, 시작. 아, 세 대인가? 자, 시작. 오. 자, 시작. 오. 자, 시작. 오. 오. 자, 시작. 네, 자, 시작. 오, 천장 탔어, 천장. 이걸 속도를 내면 아주 좋아요. 어. 자, 시작. 자, 두 번 한 사람들 두 번 해도 돼요, 두 번.
두 번 해야지.
어, 다시 한번 줄 서도 되고요. 시작. 어우, 높다, 진이야. 시작. 오. 자, 시작. 비주야 백핸드. 시작. 오. 자, 서해 시작. 다치지 않게. 오. 자, 시작. 오. 자, 시작. 자, 시작.
<laughs> 야. 오, 이런, 시작. 어, 파란 띠인데 이 정도야. 오, 시작. 어, 은서 잘했어. 오, 은서 꼭 오징어 같아. <laughs> 자, 시작. 오, 자, 시작. 다치지 않게요. 자, 끝. 박수. 자, 전체 정리하고 운동대회로 집합.